저스틴 구탕의 영입. 프로농구팀 삼성 썬더스가 저스틴 구탕을 새로운 선수로 영입했습니다. 저스틴 구탕은 뛰어난 삼 점슛 성공률을 자랑하는 선수로 그의 삼 점슛 성공률은 오십사 점 칠 퍼센트에 달합니다. 저스틴 구탕의 장점. 구탕은 삼 점슛에서 높은 성공률을 보이며 팀의 외곽 슈팅 능력을 강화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그의 뛰어난 슈팅 능력은 삼성 썬더스의 공격력에 큰 보탬이 될 것입니다. 팀의 기대. 삼성 썬더스는 구탕의 합류로 팀의 전력 강화와 함께 더 나은 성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 구탕의 영입은 팀의 공격 패턴에 다양성을 부여하고 상대팀의 수비를 흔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. 팬들의 반응. 팬들은 저스틴 구탕의 영입 소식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. 그의 뛰어난 삼 점슛 능력에 대한 기대감으로 팬들은 구탕이 팀의 성적 향상에 기여할 것을 희망하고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? 당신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 주시면 좀 더 힘내볼게요.